어제 브리핑을 열고요. 영흥도 낚싯배 사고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아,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야간에는 이 인 일 조로 근무를 해야 되는데 그걸 지키지 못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육상으로 치면 엄청나게 큰 트럭이 경찰을 받은 거에 비유되는 사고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큰 트럭에 해당하는 급유선이
예.
네.
선장과 갑판원이 이렇게 야간 시간에는 이 인 일 조로 근무를 했어야 되는데 일단 갑판원은 식당에 가 있었고 그다음에 혼자 근무하던 선장도 전방 주시 의무를 태만히 한 것으로 본인의 진술에서 드러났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피해갈 줄 알았다.
예. 음. 뭐 피해갈 줄 알았다. 뭐 이런 식. 예.
예.
네.
그래서 여러 이 일단 이렇게 큰 사고를 냈기 때문에 이렇게 과실치사와 과실치상의 혐의는 뭐 일단 무조건 인정되는 부분이라서 해경이 경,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예. 예.
네.
아시겠지만 이제 경찰이 신청하면 검찰이 그거를 검토해서 이제 정식으로 법원에 청구하는데 아직 그 인천지검이나 이쪽 검찰이 청구했다는 뉴스는 안 들어왔고요.
그렇죠. 예. 예.
네.
경찰이 해경이 신청한 검, 구속영장을 이 두 사람에 대한 영장을 검찰이 지금 검토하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급유선 선장은 낚싯배가 피해갈 거라, 이, 피해갈 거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는데 뒤에서 왔던 급유선이 그러면 속도를
예.
네, 네.
늦추거나 좀 우회했었다거나 그런 행동들을 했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첫날 아침, 그러니까 일요일이었죠.
네.
사고가 났을 때 좀 혼선을 일으켰던 것이 해경 발표가 마주보던 배들이 충돌을 했는데 하나는 삼십 배 정도 큰 배입니다.
예.
지금 급유선이 삼백삼십육 톤, 명진 십오 호고요.
음.
그리고 전복된 이 낚싯배 선창 일 호가 구 점 칠칠 톤에 불과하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마주오다가 부딪혔다, 왜 부딪혔느냐 이게 문제였는데 첫 생존자의 증언이 보도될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배 뒤쪽에서 배처럼 보이는 불빛이 있어서 저거 배 아니야?
예. 예.
배일 거야 했는데 일 분도 지나지 않아 왼쪽 선미를 들이받고 지나가더라.
음. 예.
그럼 이 큰 배가 작은 배를 툭 쳐도 이게 전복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난 겁니다. 이 상황을 보면은 추돌로 보여지는 거죠.
음.
그렇다면 같은 방향으로 달리던 배인데 뒤쪽에 있는 배가 속도를 더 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예.
네.
그럼 앞에 작은 배가 있지만 육안으로 식별했다면 이게 뭔가 우리 자동차로 치면 클락션을 울린다든가 아니면 이게 이 저 라이트를 통해서 신호를 보낸다든가 혹은 차로를 변경해서 가야 되는데 이건 추돌을 해버린 상황이다 보니까 부주의는 거의 명확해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예. 음. 예. 음.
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부분에서 이게 선장 전모 씨, 급유선의 경우가 서른일곱 살이고 지금 갑판원인 이제 김모 씨가 어, 마흔여섯 살이에요.
음. 나이가 더 많더라고요.
아홉 살 정도 더
네.
예.
많아요. 제가 보기엔 배 내에서 제대로 통제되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숨어 있었을 것이다라는 추정이 가능하고요.
음. 예.
네.
결국은 이제 명확한 게 이거는 뭐 이 선박 해양 전문가들이 보더라도 음.
음.
레이더로 충분히 상호 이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 레이더를 둘 다 운용하지 않았다.
음.
음. 육안으로도 전방주시 의무를 소홀히 했다.
네.
예.
서로 어떤 경고도 주고 시그널을 주고받지 않았다. 이런 면에서는 이것은 인재에 가까운 부주의가 제일 커 보이긴 합니다.
음. 그렇.
네.
자, 들이받친 선창 일 호의 선장님은 아직 어, 실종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정확한 모든 거는 이제 뭐 경찰 조사에 따라서 어, 밝혀지겠지만 급유선이 이 좁은 길로 운항한 것도 사고의 한 원인이다.
실종 상태죠. 네, 맞습니다.
뭐 이렇게 지적이 되고 평택과 인천을 왔다 갔다 할 때 어, 먼 항로로 가면은 어, 기름값이 뭐 두 배 정도 든다. 뭐 이런 보도 내용까지 있는데 주민들 입장에서는 큰 배들이 그 길로는 좀 못 다니게 해달라 민원을 많이 넣었다면서요.
네, 이 사고 난 지점이 그러니까 영흥대교에서 남방 오 마일 정도 떨어진 지점이거든요.
네.
여기는 섬과 섬 사이라서 특히 수심이 얕고 이 폭이 좁아요.
예.
근데 우리가 바다에 가보면 아시겠지만은 하루에 만조, 간조, 만조, 간조 이렇게 여섯 시간 간격으로 반복이 되거든요.
네.
이 사고 당일날 이 지역에 가장 수면이 높았던 그 시간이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예요.
음.
그럼
예.
네.
여섯 시까지 어느 정도 물이 반은 빠졌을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역을 운행하는 선장이라면은 이 선체가 바닥에 부딪힐까 봐 이렇게 속력을 내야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 더군다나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안전한 지역으로 돌아가게 되면 한 시간이 더 걸리니까
그렇죠. 그렇군요.
네.
속력을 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는 이렇게 좁은 수로를 중대형 선박들이 다니면 아무래도 위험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안 그래도 주민들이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민원을 제기를 했었는데 이 급유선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선박에는 포함이 안 된다 그래요.
음.
네.
예.
이런 중형 선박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지정 항로를 준수할 의무는 없다고 봅니다.
음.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
네.
어디까지나 뭐 이거는 법의 사각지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급유선이 일 차 책임이 있다.
네.
또는 낚싯배도 좀 책임이 있다. 이렇게 전문가들의 그 원인 분석이 좀 엇갈리는 상황에서 지금 해경이 급유선의 씨씨티비와 지피에스를 확보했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좀 실마리가 되어야겠네요.
이거는 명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전 변호사님이 아주 핵심 문제를 정확하게 짚었어요.
예.
과속을 했다면 왜 과속을 했을까?
음.
지금 이제 물이 빠지기 전에 거기를 빨리 수로를 통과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던 거죠.
예.
급유선에는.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이 저, 저수심이 되기 전에 이 큰 배는 큰 바다로 나갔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네.
속도를 낼 수밖에 없었던 거고, 낚싯배들이 많이 출몰하는 지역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는데, 이제 지피에스와 이제 이 우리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면 서로 어떤 경고도 주고받지 않았고 확인하지 않았다.
음.
알아서 피할 줄 알았다는 말이 저는 본심에 가까울 것으로 추정을 해봅니다.
예.
그렇지 않고서는
네.
예.
뻔히 코앞을 지나는 배를 들이받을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
이유가. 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서로 알아서 피할 줄 알았는데 서로의 존재가 항시 출몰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어찌 보면 너무나 이 지역을 잘 아는 두 배의 선장.
음. 그렇네요. 음. 예.
네.
하지만 배의 목적은 완전히 다른, 낚시 포인트로 손님을 빨리 날라야 하는, 최대한 빨리 연료를 아끼면서 이제 기착지로 가야 하는, 네, 또 그 수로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알아서 상대가 피해 주겠지 않은 아니란 생각으로 이 충돌이 발생한 것이 일 차 원인이라고 한다면
그렇네요. 음. 물이 빠지는 거, 예. 음.
네.
이 인재임은 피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예.
결국은 같은 방향으로 가다 추돌한 것이 지피에스와 씨씨티비 확인 결과 드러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예.
네.
구조를 할 때 보니까 뭐 잠수사나 뭐 경찰들이 바다 위에 서 있을 정도로 물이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네.
자, 해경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해경의 대응도 논란입니다. 해경이요, 사고 신고 시간을 사 분 앞당긴 여섯 시 오 분으로 또 수정을 했습니다. 이 신고 시간이 이렇게 지연된 거 혼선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조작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조금은 전 의도가 담긴 혼선 같습니다.
예.
네.
원래 첫 브리핑에서 해경이 사고 발생 시간을 여섯 시, 오전 여섯 시 구 분이라고 했다가 그 이후에 여섯 시 오 분으로 바로 잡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사고 발생, 발생 그 지점도 항만에서 처음에 일 해리 떨어진 곳이었다고 했다가 정확한 좌표로 측정했더니 영 점 육 해리가 맞더라.
예.
이게 오늘 조선일보 기자 시각이라는 칼럼에 나온 내용인데, 그럼 어떤 얘기냐면은 저, 원래 실상보다 더 먼 거리를
네.
그렇죠.
그리고 실상보다 더 늦게 발생했다라고 조금은 이렇게 포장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음.
그래야 구조가 좀 늦고 가서 여러 가지 대응이 늦었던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부분이 좀 완충된다.
예.
네.
그래서 약간은 의도적으로 해경이 그런 부분을 노리고 거리를 좀 늘리고 발생 시간을 조금 뒤로
음.
네.
늦추려고 하다가 수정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예. 음.
네.
여러 기자, 기사들도 지적하고 있고. 생각해 보시면 세월호라는 정말 모든 국민의 가슴에 큰
그렇죠.
네.
상처를 줬던 그 사건 때문에 해경이 사실상 해체돼서 국민안전처 밑에 한 본부로 들어갔다가 이번 정부 들어와서 다시 해양수산부 밑에 독립청으로 복원됐으면
예. 예.
네.
사실은 그동안 많이 해, 해경이 자성도 하고 태세도 많이 갖추고 예전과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국민들이 기대했는데 이번에 보면 이런 모습들을 보면 그렇게 많이 달라지지는 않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음. 예. 음. 예. 아니 근데 세상에 가장 기본적인 게 시간하고 거리 같은 거는 금세
네. 정확히,
네,
탄로 날
네.
네.
수 있는 그런 사실인데 아, 참 답답하네요.
아까
네, 그런 부분까지.
예.
말씀하신 게 이제 여섯 시 구 분이라고 했다가 여섯 시 오 분으로 당겼다.
네.
최초에는 여섯 시 십이 분이라고 했어요.
십이 분이었죠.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두 번 변경한 셈이 됐고요. 저는 그 왜 그런 것이냐. 자, 이 그러면 도착 시간을 조금이라도 좀 이 좁게 잡고 싶었을 의도가 있었을 수 있겠다. 뭐 이 생각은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예 밑바닥을 다 들여다보고 나니까 너무 이, 이게 분노스럽다기보다는 슬퍼요.
네.
뭐냐면 이게 인천구조대와 평택구조대가 출발했는데 왜 이렇게 늦게 도착했을까? 전 납득되지 않은 게 이 정말 전복된 선창 일 호는 출항한 지 오 분 만에 사고가 났는데 그럼 거리라는 건 물리적인 거니까
예. 그렇죠. 예.
네.
뭐 아무리 이 저 유속으로 떠내려갔다 해도 얼마나 갔겠어요?
음.
이 저 침몰 지점은 명확한 겁니다.
예.
근데 거기까지 왜 해경이 가는 데는 한 시간 이상이 걸려야 하는 것인가?
네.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음.
그런데 이제 해경의 설명을 보니까 배가 고장이 났다.
예.
네.
다른 배로 가야 했다. 근데 다른 배가 이게 민간 어선이더군요.
음.
육로로 영흥 파출소까지 이동을 했고 오십이 킬로미터의 길을 육로로 갔고 파출소에 갔더니 배도 없었어요.
예.
고속단정은 이미 출항을 했는데 민간 어선을 빌려서 가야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시간이 하세월이 걸리고 있는데 그럼 배 두 대는 있는데 왜 못 썼습니까?
그렇죠. 음.
자, 레이더가 달려있고 신형 빠른 배는 마침 고장이 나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럼 재래식 구형 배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건 왜 출항을 안 했습니까?
음.
그건 레이더가 없어서 어두운 야간에는 못 나갑니다.
예.
출동할 수 없는
네.
음.
상태였다.
그런데 결국은 또 이 저 고속 보트가 하나 나가긴 했는데 도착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거의 이것은 뭐 앞에 시야를 볼 수 없는 상황이라 가다 서다 길을 찾느라고 돌아 돌아 오래 걸렸다.
음. 예. 음.
그러면 모든 늦게 도착할 수 있는 조건을 다 갖추고 있어요.
음.
네.
세상에 이런 구조대가 있나 싶을 정도예요.
전 변호사님,
네.
네, 정,
정말 뭐 해경이 해상이 아닌 육로로 갔다. 이건 사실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죠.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죠. 이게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영흥파출소 구조정이 도착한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이 분이에요.
예.
네.
그리고 평택 구조대는 일곱 시 십칠 분이고 일곱 시 사십삼 분에 인천 구조대가 갔어요.
음. 예.
근데 영흥파출소 구조정은 또 십삼 분이 지연됐는데 그게 민간 선박이랑 이렇게 묶여 있어가지고 풀고 가느라 십삼 분을 이미 허비를 했고 갔는데 또 이게 잠수할 수 있는 수중 요원이
예.
없었죠.
없었어요.
네.
그리고 평택 구조대가 늦었던 이유는 양식장이 많고 수심이 얕아서 그랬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바다는 대부분 리아스식 해안이라 그래가지고 다 그런 구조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인천 구조대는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 개가 이제 고장이 나고 한 대는 고장이 나고 한 대는 야간 레이더가 없어서 출발을 못 해가지고는 한 오십이 킬로미터 정도 영흥 파출소까지 육로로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민간 어선을 가지고 출발을 했고 결국 이제 가장 마-, 나중에 도착한 일곱 시 삼십 분이, 아니, 일곱 시 사십삼 분에 한 시간 삼십여 분 골든타임 훨씬 지나서 도착한 인천 구조대가 그나마 선체에 있었던 세 명을 구할 수 있었던 거죠.
음. 음.
조금만 더 빨리 갔었으면 더 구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네.
평상시에도 배 관리 문제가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 우리가 군도 그렇고 해경도 그렇고 경찰도 그렇지만 수많은 경찰관은 파출소에서 야간 당직을 하면서 밤을 셉니다.
예.
수많은 인원들이요.
예.
혹시라도 발생할까 싶은 범죄를 막기 위해서 즉시 출동하기 위해서죠. 우리 이영학 사건 때 경찰이 그렇게 수색을 했는데 왜 이영학 집을 안 갔을까 안타까워했어요.
음.
이 세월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또 군도 이번에 제이의 사태를 보면은 이 혹여라도 발생할 위험 때문에 이십사 시간 그 수많은 장병들이 전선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해경은 혹여라도 이런 사고가 날까 봐 즉시 출동하기 위한 태세를 갖추고 이십사 시간 교대로 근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사고가 딱 났는데 정작 출동하려고 했더니 배가 다 고장나서 안 되고 야간이라 안 되고
예. 아.
네.
육로로 갔더니 민간 어선을 빌려야 되고 그 왜 밤새고 지키는 겁니까?
음.
이럴 거면.
예. 예.
제 말씀은. 그래서 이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서 왔는데 세 군데서 동시에 갔는데 먼저 도착한 배는 속수무책으로 배회하고 있었고 바다를.
음. 예.
두 번째로 도착한 쪽은 제대로 뭐 잠수 구조를 할 수가 없었고 가장 늦게 도착한 팀이 물속으로 뛰어들었더니 세 명이 살아있었고 말씀하신 대로 이걸 가정해보면 조금
음. 예. 음. 그렇죠.
네.
음.
빨랐다면 단 몇 분이라도 우리가 뭐 전원구조 기대가 아니더라도 몇 분이라도 안타까운 생명을 더 구조할 수 있지 않았을까?
예. 음. 음. 예.
네.
그렇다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시적으로 이 해경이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 상당한 문제가 있다.
예. 음. 음.
저도 뭐 이 저 공군 정비병으로 복무를 했습니다만 닦고 조이고 기름 치는 이유는 유사시에
네.
예.
최대한 빨리 전투기를 띄우기
그렇죠.
네.
위해서거든요.
예.
그럼 그러한 태세를 갖추고 있을 텐데 왜 이렇게 안일한 대목들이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는지 이
음. 예.
세월호 참사 때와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부분은 정말 그러니까 나아진 것이 없다.
예.
그러니까 하나 좀 박수 쳐드릴 것은 경주 지진 겪고 일 년 후에 포항 지진 왔을 때 기상청의
예. 음.
많이 나아졌죠.
대응은 많이 빨라졌잖아요.
네.
정말 빨라졌잖아요.
음.
정신 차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안 되고 있었다는 것은 뭔가 투자가 부족하다, 예산 문제 이것도 다 우리가 부수적으로 인정할 수 있겠습니다만 먼저 주체가 정신 차리고 있었나?
음. 음.
이건 꼭 묻고 싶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어, 이 국가 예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어, 사용을 하고 활용할지를 가장 잘하는 건 사실 공무원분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공무원분들이 고장났으면 빨리빨리 수리를 하는 게 맞는 거고 여러 가지 좀 효율적으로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고속단정에도 문제가 좀 있었다면서요.
네.
예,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네.
고속단정 도착, 일단 도착하기 전에도 출동에도 문제가 생겼고 출동하는데도 뭐 묶여 있어서 그걸 풀고 출동을 했어야 됐고 계속 패널들 말씀 주신 것처럼 그 다음에 출동한 부대는 출동한 함정들은 또 수심 때문에 그래서 먼저 도착한 함정에서는 구조 인력이 별로 없어서 제일 늦게 도착한 구조대에서가 구조를 했기 때문에 에어포켓에 계신 세 분밖에 못 구했다는 건 다시, 다시금 돌이켜도 너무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예. 아,
음.
네.
예.
그리고 그 세 분도 사실은 이 구조대가 살렸다고 하기보다는 썰물이 살렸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썰물이 물이 빠졌기 때문에 그나마 숨 쉴 공간이 조금 있었고 그 숨 쉴 공간에서 정말 마지막에는 야, 말도 하지 마라, 이 공기를 조금 아끼자.
썰물 때문에. 예. 아유. 예.
그러면서 세 분이 사투한 끝에 대한민국 해경은 어떻게 보면 가장 늦게 도착할 수 있는 길을 돌고 돌고 돌아서 도착한 마지막 구조한 해경에게 세 분들이 구조됐다는 건 이 세 분들이 스스로 살아, 살아났다라고 해도 과, 아니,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참 안타까운 장면들입니다.
그렇죠. 음. 예. 음. 음.
네, 구조돼서 생존한 분들도 하지만 구조되고도 숨진 피해자의 사연들까지 더해져서 좀 안타까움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구 년 동안 치매 노모를 돌봤던 아들이었다면서요.
네, 이런 사고가 나면 꼭 이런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또 들리기도 하는데 이번에 사망한 강모 씨의 경우에는 구 년 동안 이제 노모를 돌보면서 이게 대소변도 다 받아내고 극진히 보살폈다 그래요. 그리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에는 영정사진을 보면서 그리워하다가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에 그런 아픔을 달래기 위해서 주말에 등산이나 낚시 같은 취미를 찾았는데 이런 변을 당했다고 하는데 이분 학교 교직원으로 일하면서도 늘 밝게 웃고 항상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분이어서 더 주위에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형제가 함께 낚시를 갔다 동생만 살아온 경우도 있는데 동생은 지금 뭐 뉴스를 못 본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데, 자, 이 동생은 구명조끼가 조금 나중에 부풀어서 살아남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구명조끼를 언제 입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거 중요한 대목입니다.
네.
그러니까 선실 배가 전복돼서 지금 빠져나갈 통로가 없는 상황에서는 배 아래를 통해서 수면으로 올라와야 되죠.
예.
그럼 물 아래로 가라앉았다 올라와야 되는데 구명조끼를 입고 공기가 들어있는 상태면 부력 때문에 물 아래로 잠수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예.
선실에선 더 위험하다. 근데 전문가 얘기는요, 구명조끼 사용법을 잘 알아야 되는데 선실에서는 벗어두고 있거나 끈을 당겨서 부푸는 거라면 아직 공기를 집어넣지 않고 있어야 하고 물 밖으로, 배 밖으로 나올 때 구명조끼가 부풀어 있어야 하고 끈을 잡아당겨야 하는데, 예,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나왔을 때. 음, 세월호 사고 때 사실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얘기가 나왔었어요.
맞습니다.
네.
국민들한테 이렇게 알려졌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네요.
아직도 계도는 부족하다. 낚시 인구는 엄청나게 늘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지금 형제의 희비가 엇갈린 게 음.
예.
형은 사망한 채 선실에서 발견이 됐고요. 이 동생은 구명조끼가 부풀어 있지 않은 바람에 깨진 창틈으로 빠져나와서 물 위로 올라와서 끈을 잡아당겨서 공기를 이제 주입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구조가 됐거든요. 유일하게 선실에서 자력으로 살아나온 생존자 일 인입니다.
음.
근데 이 동생이 뉴스를 켜면 이제 형의 사망 소식이 계속 나오니까 이 아마 트라우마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서
네.
그렇군요.
형제의 생사가 이 구명조끼 하나 때문에 엇갈린 사안이 있었습니다.
예. 자, 요즘 뭐 바다 낚시 인구가 뭐 삼백만을 넘어서 등산 다음으로 이 동호인들이 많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낚싯배를 이렇게 개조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면서요.
이게 지금 다 어선을 개조한 낚싯배입니다.
예.
네.
이 년 전에 제주에서의 돌고래호도 그렇고 이게 이천 년에 건조된 배니까 뭐 아주 선령이 오래되진 않았어요.
예. 그렇네요.
네.
십칠 년 정도 됐는데 이천육 년경부터 이게 어선일 때는 이 고기를 많이 실어야 되잖아요. 무게가. 선원 다섯 명이 탑승하는 어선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어창이라고 해서 물고기를 담는 창고를 다 선실로 개조를 한 겁니다.
음.
그러면서 이십 명의 손님을 태울 수 있는 배로 개조가 된 거예요.
예.
그런데 이게 불법은 아니지만 무리한 징계축이 아닌가 하는 것은
네.
예.
우리가 좀 의심을 해봐야 될 대목이고요.
음.
너무 좀 쉽게 허가를 내주지 않는가 하는 제도적인 문제도 이번 기회에 점검을 해봐야 될
음.
그런데 국가에서 좀 낚시업을 장려한 측면도 있어서 그런 개조하시는 분들이 좀 늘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어민들 수입을 증대하는 차원에서 이제
그럼요.
음.
예.
휴지기에는 그런 이제 고깃배들을 낚싯배로 운용하도록 그렇게 한 건데 문제는 그 다음에 관리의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
없던 선실을 만들다가 보니까는 이게 출입구 확보가 어렵고 무게중심이 위로 올라가니까 선체 복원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고 선창호 같은 경우에도 위반 전력이 없어가지고는 뭐 관심이라든지 주의 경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대상에서는 제외됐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민들 수입 증대도 좋지만은 뭐 최소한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 어떤 규제 조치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자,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지연된 거 혼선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조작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조금은 전 의도가 담긴 혼선 같습니다.
예.
네.
원래 첫 브리핑에서 해경이 사고 발생 시간을 여섯 시, 오전 여섯 시 구 분이라고 했다가 그 이후에 여섯 시 오 분으로 바로 잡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사고 발생, 발생 그 지점도 항만에서 처음에 일 해리 떨어진 곳이었다고 했다가 정확한 좌표로 측정했더니 영 점 육 해리가 맞더라.
예.
이게 오늘 조선일보 기자 시각이라는 칼럼에 나온 내용인데, 그럼 어떤 얘기냐면은 저, 원래 실상보다 더 먼 거리를
네.
그렇죠.
그리고 실상보다 더 늦게 발생했다라고 조금은 이렇게 포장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음.
그래야 구조가 좀 늦고 가서 여러 가지 대응이 늦었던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부분이 좀 완충된다.
예.
네.
그래서 약간은 의도적으로 해경이 그런 부분을 노리고 거리를 좀 늘리고 발생 시간을 조금 뒤로
음.
네.
늦추려고 하다가 수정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예. 음.
네.
여러 기자, 기사들도 지적하고 있고. 생각해 보시면 세월호라는 정말 모든 국민의 가슴에 큰
그렇죠.
네.
상처를 줬던 그 사건 때문에 해경이 사실상 해체돼서 국민안전처 밑에 한 본부로 들어갔다가 이번 정부 들어와서 다시 해양수산부 밑에 독립청으로 복원됐으면
예. 예.
네.
사실은 그동안 많이 해, 해경이 자성도 하고 태세도 많이 갖추고 예전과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국민들이 기대했는데 이번에 보면 이런 모습들을 보면 그렇게 많이 달라지지는 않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음. 예. 음. 예. 아니 근데 세상에 가장 기본적인 게 시간하고 거리 같은 거는 금세
네. 정확히,
네,
탄로 날
네.
네.
수 있는 그런 사실인데 아, 참 답답하네요.
아까
네, 그런 부분까지.
예.
말씀하신 게 이제 여섯 시 구 분이라고 했다.
네.
좁은 길로 운행한 것도 사고의 한 원인이다. 뭐 이렇게 지적이 되고 평택과 인천을 왔다 갔다 할 때 먼 항로로 가면은 어, 기름값이 뭐 두 배 정도 든다. 뭐 이런 보도 내용까지 있는데 주민들 입장에서는 큰 배들이 그 길로는 좀 못 다니게 해달라 민원을 많이 넣었다면서요.
이 사고 난 지점이 그러니까 영흥대교에서 남방 오 마일 정도 떨어진 지점이거든요.
네.
여기는 섬과 섬 사이라서 특히 수심이 얕고 이 폭이 좁아요.
예.
근데 우리가 바다에 가보면 아시겠지만은 하루에 만조, 간조, 만조, 간조 이렇게 여섯 시간 간격으로 반복이 되거든요.
네.
이 사고 당일날 이 지역에 가장 수면이 높았던 그 시간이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예요.
음. 예.
그럼 여섯 시까지 어느 정도 물이 반은 빠졌을 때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지역을 운행하는 선장이라면은 이 선체가 바닥에 부딪힐까 봐 이렇게 속력을 내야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 더군다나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안전한 지역으로 돌아가게 되면 한 시간이 더 걸리니까
그렇죠. 그렇군요.
네.
속력을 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는 이렇게 좁은 수로를 중대형 선박들이 다니면 아무래도 위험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안 그래도 주민들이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민원을 제기를 했었는데 이 급유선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선박에는 포함이 안 된다 그래요.
음.
네.
예.
이런 중형 선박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지정 항로를 준수할 의무는 없다고 봅니다.
음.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
네.
어디까지나 뭐 이거는 법의 사각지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급유선이 일 차 책임이 있다.
네.
또는 낚싯배도 좀 책임이 있다. 이렇게 전문가들의 그 원인 분석이 좀 엇갈리는 상황에서 지금 해경이 급유선의 씨씨티비와 지피에스를 확보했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좀 실마리가 되어야겠네요.
이거는 명냐 이게 문제였는데 첫 생존자의 증언이 보도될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배 뒤쪽에서 배처럼 보이는 불빛이 있어서 저거 배 아니야?
예. 예.
배일 거야 했는데 일 분도 지나지 않아 왼쪽 선미를 들이받고 지나가더라.
음. 예.
그럼 이 큰 배가 작은 배를 툭 쳐도 이게 전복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난 겁니다. 그 이 상황을 보면은 추돌로 보여지는 거죠.
음.
그렇다면 같은 방향으로 달리던 배인데 뒤쪽에 있는 배가 속도를 더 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예.
네.
그럼 앞에 작은 배가 있지만 육안으로 식별했다면 이게 뭔가 우리 자동차로 치면 클락션을 울린다든가 아니면 이게 이 저 라이트를 통해서 신호를 보낸다든가 혹은 차로를 변경해서 가야 되는데 이건 추돌을 해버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부주의는 거의 명확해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예. 음. 예. 음.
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부분에서 이게 선장 전모 씨, 급유선의 경우가 서른일곱 살이고 지금 갑판원인 이제 김모 씨가 어, 마흔여섯 살이에요.
음. 나이가 더 많더라고요.
아홉 살 정도 더
네.
예.
많아요. 제가 보기엔 배 내에서 제대로 통제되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숨어 있었을 것이다라는 추정이 가능하고요.
음. 예.
네.
결국은 이제 명확한 게 이거는 뭐 이 선박 해양 전문가들이 보더라도 음.
음.
레이더로 충분히 상호 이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 레이더를 둘 다 운용하지 않았다.
음. 음.
육안으로도 전방주시 의무를 소홀히 했다.
네.
예.
서로 어떤 경고도 주고 시그널을 주고받지 않았다. 이런 면에서는 이것은 인재에 가까운 부주의가 제일 커 보이긴 합니다.
음. 그렇.
네.
자, 들이받친 선창 일 호의 선장님은 아직 어, 실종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정확한 모든 거는 이제 뭐 경찰 조사에 따라서 어, 밝혀지겠지만 급유선이 이 좁어제 브리핑을 열고요.
실종 상태죠. 네, 맞습니다.
영흥도 낚싯배 사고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아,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야간에는 이 인 일 조로 근무를 해야 되는데 그걸 지키지 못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육상으로 치면 엄청나게 큰 트럭이 경찰을 받은 거에 비유되는 사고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큰 트럭에 해당하는 급유선이
예.
네.
선장과 갑판원이 그렇게 야간 시간에는 이 인 일 조로 근무를 했어야 되는데 일단 갑판원은 식당에 가 있었고 그다음에 혼자 근무하던 선장도 전방 주시 의무를 태만히 한 것으로 본인의 진술에서도 드러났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피해갈 줄 알았다.
음. 예. 음. 뭐 피해갈 줄 알았다. 뭐 이런 식. 예.
예.
네.
그래서 여러 이 일단 이렇게 큰 사고를 냈기 때문에 이렇게 과실치사와 과실치상의 혐의는 뭐 일단 무조건 인정되는 부분이라서 해경이 경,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예. 예.
네.
아시겠지만 이제 경찰이 신청하면 검찰이 그거를 검토해서 이제 정식으로 법원에 청구하는데 아직 그 인천지검이나 이쪽 검찰이 청구했다는 뉴스는 안 들어왔고요.
그렇죠. 예. 예.
네.
경찰이 해경이 신청한 검, 구속영장을 이 두 사람에 대한 영장을 검찰이 지금 검토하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급유선 선장은 낚싯배가 피해갈 거라, 이, 피해갈 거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는데 뒤에서 왔던 급유선이 그러면 속도를
예.
네, 네.
늦추거나 좀 우회했었다거나 그런 행동들을 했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첫날 아침, 그러니까 일요일이었죠.
네.
사고가 났을 때 좀 혼선을 일으켰던 것이 해경 발표가 마주보던 배들이 충돌을 했는데 하나는 삼십 배 정도 큰 배입니다.
예.
지금 급유선이 삼백삼십육 톤, 명진 십오 호고요.
음.
그리고 전복된 이 낚싯배 선창 일 호가 구 점 칠칠 톤에 불과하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마주 오다가 부딪혔다면 왜 부딪혔는지 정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전 변호사님이 아주 핵심 문제를 정확하게 짚었어요.
예.
과속을 했다면 왜 과속을 했을까?
음.
지금 이제 물이 빠지기 전에 거기를 빨리 수로를 통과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던 거죠.
예.
급유선에는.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이 저, 저수심이 되기 전에 이 큰 배는 큰 바다로 나갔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네.
속도를 낼 수밖에 없었던 거고, 낚싯배들이 많이 출몰하는 지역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는데, 이제 지피에스와 이제 이 우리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면 서로 어떤 경고도 주고받지 않았고 확인하지 않았다.
음.
알아서 피할 줄 알았다는 말이 저는 본심에 가까울 것으로 추정을 해봅니다.
예.
그렇지 않고서는
네.
예.
뻔히 코앞을 지나는 배를 들이받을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
이유가. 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서로 알아서 피할 줄 알았는데 서로의 존재가 상시 출몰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어찌 보면 너무나 이 지역을 잘 아는 두 배의 선장.
음. 그렇네요. 음. 예.
네.
하지만 배의 목적은 완전히 다른, 낚시 포인트로 손님을 빨리 날라야 하는, 최대한 빨리 연료를 아끼면서 이제 기착지로 가야 하는, 네, 또 그 수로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알아서 상대가 피해 주겠지 않은 아니란 생각으로 이 충돌이 발생한 것이 일 차 원인이라고 한다면
그렇네요. 음. 물이 빠지는 거, 예. 음.
네.
이 인재임은 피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예.
결국은 같은 방향으로 가다 추돌한 것이 지피에스와 씨씨티비 확인 결과 드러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예.
네.
구조를 할 때 보니까 뭐 잠수사나 뭐 경찰들이 바다 위에 서 있을 정도로 물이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네.
자, 해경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해경의 대응도 논란입니다.
해경이요, 사고 신고 시간을 사 분 앞당긴 여섯 시 오 분으로 또 수정을 했습니다. 이 신고